코로나십구로 활동이 잠시 중단됐던 충남 서천군 국민디자인단이 기지개를 폈습니다. 국민디자인단은 지난 이십칠일 사 차 회의를 열고 마을 쓰레기 문제 해결을 위한 방법을 논의했습니다. 이용재 기자의 보도입니다.
코로나십구 사태로 잠정 중단했던 서천군 국민디자인단 활동이 지난 이십칠일 회의와 함께 재개됐습니다. 국민디자인단은 올해 마산면 신장리에서 우리 마을 쓰레기를 부탁해 사업을 추진합니다. 우리 마을 쓰레기를 부탁해 사업은 지난해 구월 의제 발굴 워크숍에서 생활 쓰레기 문제가 국민 생활과 밀접한 문제로 선정됨에 따라 추진이 결정됐습니다. 사업 대상지는 마산면 신장리 마을 일원으로 단원들은 각 가정의 쓰레기 처리 실태 조사를 오월 중 마치고 올해 말까지 조사 결과를 반영한 대책을 세울 예정입니다. 현재까지 종량제 봉투 지원, 쓰레기 소각 행위 단속, 환경교육 등이 논의됐으며 앞으로는 더 구체적인 방안을 모색하게 됩니다. 서천군은 최종 결정된 방안이 사후평가에서 효율성이 좋게 나타나면 사업을 매뉴얼화하고 환경보호과로 인계해 지속적인 추진이 가능하도록 준비할 계획입니다. 국민디자인단 한 단원은 주민이 직접 정책에 참여해 구상해 나간다는 게 큰 의미로 다가온다는 반응입니다.
지역의 의견을 들어주고 그 의견을 토대로 해결 방안을 만들어가는 이런 과정이 저에게도 굉장히 의미가 많은 이런 기회가 되는 것 같습니다.
한편 국민디자인단이란 국민이 정책을 디자인합니다를 모토로 지난 이천십사 년부터 실시된 정부 혁신 사업으로 정부의 정책 추진 방식을 수요자인 국민 중심으로 변화시키기 위해 추진되고 있습니다. SBN 뉴스 이용재입니다.